허리케인 헐린이 230여 명의 사상자를 낸 직후에 100년 만에 최악이 될 것으로 보이는 허리케인 밀턴도 플로리다를 강타했습니다. 그 요즘 세상에 태풍이 왔다고 더군다나 미국 같은 나라에서 수백 명이나 사람이 죽나, 저는 좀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교수님, 그 허리케인 헐린과 밀턴으로 인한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길래 이렇습니까?
네, 일단 뭐 피해 규모로만 보면 헐린 케이스만 봐도 약 피해액이 지금까지 집계된 바에 따르면 약 한화로 50조 원이 넘는 피해를 냈고요.
네네. 50조 원. 네네.
그리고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200명이 넘는 사상자가 요즘 같은 시대에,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발생했습니다.
네네. 네.
그것도 세계 최강국인 미국에서 말이죠.
음.
굉장한 규모의 그 태풍이었는데, 허리케인이었는데 연이어서 닥친 또다시 카테고리 5, 그러니까 보통 미국은 태풍 등급을 카테고리 1, 2, 3, 4, 5로 나누는데 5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지붕이 그냥 가만히 태풍이 불면 날아가는 그런 정도의 어마어마한 규모거든요.
네네. 네네. 5가 가장 높은 등급인가요?
가장 더 높은 등급도 있는데요.
네네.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5등급만 돼도 이제 지붕이 날아가고 사람도 이제 그 바람에 날아가는 큰 피해를 당하는 그런 정도의 아주 강력한 허리케인을 말하고요.
네네.
특히 이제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에 접근하는 그 태풍들의 어떤 중심 기압이 보통 한 950, 940까지 떨어지면 정말로 기압이 많이 떨어졌다.
음. 네네.
굉장히 강력한 태풍이라 그러는데 태풍 그 그 밀턴 같은 경우에는 중심기압이 897 헥토파스칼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마어마한 강도의 그 태풍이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밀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그 발생해서 지금 아직까지도 그 피해액이 제대로 집계가 안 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다 합치면 100조 원이 넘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서 최근 일어났던 미국의 어떤 그런 그 기상재해보다 큰 피해를 준 그런 태풍 허리케인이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100조 원이. 네네. 네. 네네. 보니까 헐린으로 인한 피해가 385억 달러, 한화로 한 52조 3천억 정도 된다고 했는데 밀턴은 그것보다 더 클 수 있으니까 합치면 진짜 교수님 말씀대로 100조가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런데 허리케인이라고 하면 뭐 영화에서도 자주 나왔지만 미국에서는 일상적으로 있는 기상현상 중에 하나 아니었습니까?
네.
그런데 이러한 허리케인 중에서도 역대급 허리케인이 이렇게 연달아서 자주 발생하는 걸 보면 이거는 하나의 이상 기후의 현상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 것인가? 그게 궁금한데요.
네, 그 미국에서 이렇게 그 5등급짜리 그 허리케인이 연달아서 한 해 발생한 거는 역사를 통틀어서 봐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지금 자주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그 근본 원인으로 기본적으로 바닷물 온도의 급격한 상승을 꼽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들은 주로 북태평양의 바닷물 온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고, 이제 미국에서 발생하는 태풍들은 우리 걸프해라고 하죠.
네네.
그 걸프해 그 해수면 온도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네.
올해 지구상에서 뭐 태평양이고 대서양이고 할 것 없이 역대급으로 바닷물 온도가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네네.
그래서 태풍이 한번 사실 그 태풍이 강하게 발달할 때 그 에너지원이 주로 이제 바닷물에서 증발되는 수증기들이거든요.
네네.
그 수증기의 어떤 영향을 받아 역대급으로 발전한 게 아닌가.
음.
아직 좀 더 분석이 필요하지만 전문가들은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올 여름 진짜 더웠던 것 같아요. 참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보니까 평균 기온이 25.6도, 이게 1973년에 우리나라 기상관측이 시작됐는데 그 이래 가장 높았던 여름이 올 여름이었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열대야도 역대 최장이었다, 뭐 신기록 세웠다, 그 이야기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 그런데 여름만 이렇게 더운 게 아니고 올 겨울에는 역대급 한파가 몰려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던데 교수님 진짜 사실인가요?
네. 제가 사실 뭐 겨울 한파를 연구하는 학자이긴 한데요.
네네.
역대급 한파를 그렇게 단정적으로 예보하는 것은 조금은 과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네.
근데 어쨌든 근거가 있겠죠. 기상청이라든지 다른 어떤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건 이제 올해 이제 엘니뇨가 끝나고 라니냐가 지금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라니냐라는 것은 적도 바닷물이 동태평양 해수면 온도가 굉장히 차갑게 식는 그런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네네.
보통 이제 통계적으로 우리나라 과거를 이렇게 봤을 때 라니냐 해 때 유독 추운 해가 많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어떤 통계적인 근거들을 봤을 때 올해 좀 춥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네.
네.
어쨌든 추울 가능성이 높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거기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네네. 그런데 조금 전에 교수님께서 바다의 수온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은 도대체 바다 수온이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네.
그다음에 수온 상승으로 인한 기상이변 현상들은 바다가 어차피 여러 나라에 걸쳐 있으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영향을 많이 끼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네. 일단 수온이 우리가 산업혁명 이전에 전지구 평균을 해서 보면 한 19도 정도 됐었는데요.
네네. 네.
그게 이제 우리가 온실기체를 많이 사용하고 석탄, 뭐 화력발전소 이런 것들에서 탄소를 많이 배출해서 지구가 온실효과 때문에 지구 올라가면서 바닷물도 덩달아 뜨거워지면서 한 0.8도 정도 지금까지 그 수온이 상승해서 20.3도, 4도 그 정도 지금 현황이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문제가 작년 2023년 한 해 그 수온 상승이 약 한 해만 0.2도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에 0.8도 올랐는데 작년 한 해 수온 상승이 0.2도니까 작년 수온 상승이 얼마나 대단했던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아. 네네. 어. 네네.
그래서 그렇게 급격한 수온 상승이 일어나면서 전 세계 도처에서 이상기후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닷물 온도가 뜨거워지면 이제 수증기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곳곳에 이제 폭염, 폭우, 그리고 요번에 이제 허리케인 헐렌이나 밀턴 같이 급격한 허리케인 태풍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었던 거고요.
네네.
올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행스럽게 태풍을 다 비껴갔습니다.
네네.
그러나 인접한 나라 중국이라든지 일본 그리고 대만만 보더라도 수백 명의 사상자가 난 엄청난 태풍들이 달궈진 그런 바닷물로 인해 공급된 에너지를 받은 강력한 태풍들의 피해를 받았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앞으로 이걸 굉장히 주의 깊게 바라보면서 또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그 해수 온도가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최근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더 큰 문제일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네.
우리나라 해수 온도는 괜찮은 편인가요? 아니면 다른 나라랑 뭐 비슷했을 때 평균적인가요? 아니면 더 나쁜가요?
제가 이제 굉장히 또 충격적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픈데요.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작년에 그 어떤 바다들보다 우리나라, 일본, 중국 앞바다의 어떤 수온 상승이 역대급으로 높았습니다.
네. 역대급으로.
전 지구에서 가장 높은 수온 상승을 기록했던 곳이 바로 동아시아 앞바다의 바닷물 온도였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네네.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가 여름철에 수온이 보통 한 28도, 29도 정도 기록하는데요.
네네.
그것도 이제 28도, 29도가 돼도 물고기들이 굉장히 살기가 힘듭니다.
아.
근데 올해 사실 우리나라 바다 수온이 30도, 31도, 곳에 따라서는 32도까지 올라간 곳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물고기들이 도저히 살 수가 없어가지고 1억 마리 이상 양식장의 어떤 물고기들이 그냥 폐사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네. 네. 폐사됐고. 네네.
그런데 저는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언론에서는 그렇게까지는 그런 심각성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알고 우리나라가 국가적으로 한반도 유독 강한 빠른 어떤 한반도 주변의 수온 상승에 국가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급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나라가 사실 다른 나라들보다도 더 큰 문제에 직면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다라고 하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뭐 물고기들이 폐사하고 이런 그 현상들이 발생하는데 그것 말고 그 뭐 육지에서 내륙에서도 어떤 그 뭐 이상 기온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까?
네, 뭐 일단은 바다의 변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더 드리면 그 바닷물 온도가 높아진다라는 것은 사실은 해수면 높이도 상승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네네. 아.
예. 우리가 해수면 높이가 상승하는 것은 뭐 남극의 빙하가 녹아서 그 물이 증가하는 그런 폭도 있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온도 증가에 따라 열팽창, 바닷물이 팽창하는 요인이 더 크거든요.
네네. 열팽창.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주변 그 해수 온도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해수면 상승도 앞으로 더 가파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에 따라서 예를 들어 태풍이 들어올 때 뭐 만조가 겹친다거나 뭐 다른 현상들하고 겹치면 그 해안가 지역에 굉장한 큰 피해가 풍랑으로 인해서 해일, 폭풍 해일들로 인한 피해가 앞으로 크게 예상이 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바다에 가까운 연안 도시들이 반드시 지금 주목해야 될 중요한 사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네요. 그런데 이 해수 온도도 문제지만 대기 온도 상승도 문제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특히 제트 기류가 막 흐트러진다면서요.
네네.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떤 뭐 문제들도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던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기온이 상승을 하면 바람이 바뀝니다.
네네.
그게 핵심이거든요.
아,
우리가 지구온난화 그러면 단순히 그냥 온도가 뜨거워지는 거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온도가 뜨거워지면서 지구촌 곳곳에 바람이 뒤틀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상공에는 시속 50km가 넘는 그 제트기류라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네네.
이 제트기류가 굉장히 좀 약해지면서 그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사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게 되면 사실은 곳곳에 이렇게 그 제트기류의 사행이 일어나는 지역에 공기 덩어리들이 고립이 되면서 폭염이 발생해도 한 곳에 훨씬 오래 고립이 되면서 머무르는 현상이 여름철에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고요.
네. 네네.
겨울철에는 정반대로 북극에 머물러 있어야 할 한기가 그런 제트기류를 따라서 이렇게 남쪽까지 심하게 이렇게 침투하는 현상들이 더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올해 라니냐 해라서 한파가 역대급 한파가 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측하시는 분들도 그런 어떤 제트기류의 어떤 기후변화에 따른 사행과 관련해서 같이 연관지어서 역대급 한파가 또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네네.
네.
저는 뭐 제트기 하면 빠른 속도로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날아가는 그런 비행기 전투기가 제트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제트기류도 그렇기 때문에 일직선이 되는 게 원칙인가요?
제트기류, 네네. 네. 네, 원래는 그래야 되는데 우리 기후변화, 지구온난화가 이렇게 초래하는 현상 중에 하나가 그 제트기류의 흐름을 약하게 만들고 또 이제 일정하지 않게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뱀처럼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흐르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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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상기온이 제트기류조차도 꾸불꾸불하게 만드는 그러한 그 효과를 발생을 했다.
네.
참.
네.
그다음에 이제 6도 시나리오라고 하는 말이 있다고 하던데 지구 기온이 6도가 더 올라가면은 대멸망이 온다.
네네.
이런 이야기라고 하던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우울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네.
그 우울한 이야기들의 그 결정타가 <laughs> 6도의 멸종이라는 이야기죠.
아니, 더 우울한 말씀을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닙니다.
<laughs>
더 우울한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6도의 멸종은 조금 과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네. 과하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내일 날씨도 잘 맞추기 힘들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100년 뒤에 6도가 올라가서 지구가 멸종할 것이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예측하는 과학자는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공신력 있는 과학자들이 하는 소리가 무엇인가에 귀 기울여야 하는데요. 기후변화 과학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집단이 IPCC라고 하는 정부 간 협의체입니다.
네.
전 세계 이제 공무원들과 과학자들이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집단인데요.
네네.
거기서 이제 매년 보고서를 내고 몇 년 전에 나온 6차 보고서에 따르면 2100년에 우리가 지금처럼 이대로 살아가면 약 한 3도, 맥시멈 3도 정도 수준의 온도 상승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네.
그 보고서에 따르면 6도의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전부 다 시나리오고요.
네.
그 6도의 멸종이라는 시나리오는 기본적으로 지금보다 석탄을 3배 정도 더 우리가 인류가 사용하면서 살아갈 때 마주하게 될 그런 현실적인 어떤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러나 이제 외신에서도 지금 많이 언급되고 있듯이 영국이 탈석탄에 드디어 성공을 했고요.
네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2030년까지 이제 석탄, 석유 할 거 없이 화석연료가 정점을 찍고 사용량이 줄어들 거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탈석탄의 어떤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배까지 우리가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사는 것을 가정하는 시나리오는 좀 과하다.
네. 현실적이지가 않다.
현실적이지가 않고 사실 뭐 6도가 올라간다 그러면 저도 동의합니다.
네네.
우리 지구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요. 남극에 그 한 3km 되는 빙하가, 두께의 빙하가 있는데 우리가 과거 고기후를 살펴보면 그 빙하가 6도가 상승했을 땐 다 녹아내렸었거든요.
네네. 네네.
뭐 그러면 해수면 상승이 50m 정도 되는데 뭐 그 정도면 뭐 멸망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시나리오는 너무 과한 시나리오라서 우리가 현실적인 어떤 기후변화 대응을 하는데 크게 도움을 주고 있는 시나리오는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지금 뭐 이상기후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이상기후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지금이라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이슈에 대해서는 지금 이어서 심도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까지 김백민 부경대 교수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